안전한 주류 생산. 이것만은 꼭 지켜주세요. part 3. 시설관리. 작업장 주변 환경은 위생적이고 독립된 건물이거나 다른 목적의 시설과 분리되어야 합니다. 작업장은 제조, 가공에 필요한 기계, 기구류 등을 설치한 제조 가공실을 갖추고 각각의 시설은 분리 또는 구획되어야 합니다. 식품 취급 시설 중 식품과 직접 접촉하는 부분은 내수성 재질이나 위생적인 목재로서 씻는 것이 가능해야 합니다. 잠깐! 알고 계시죠? 주변에서 발생하는 오염물질 등이 작업장 내부로 들어올 수 없도록 시설은 밀폐 구조로 되어 있어야 하고 해충, 설치류 등의 유입을 방지하도록 방충망을 설치하고 문의 틈새를 관리해야 합니다. 주류 생산의 키포인트! 안전한 주류 생산을 위해 정기적인 청소 작업이 되어야 합니다. 식품 취급 시설의 세척 소독은 물론 작업장도 오염되지 않도록 청결하게 관리하여야 합니다. 청결한 상태의 시설 관리가 안전한 주류를 생산한다는 것 잊지 마세요. 안전한 주류 생산이 건강한 내일을 만듭니다.